아, 어정희의 어따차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어정희 국장님을 사로잡은 이슈는 어떤 이슈입니까?
어, 오늘 저를 사로잡은 이슈는 좀 끔찍한 이야기인데요.
네. 아, 좀 밝은 이야기 좀 준비하지.
아, 요즘에 밝은 이야기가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
부잣집 딸 같았다던 연쇄살인마 염, 엄여인 십구 년 만에 사진이 공개됐습니까?
네. 네네네. 네.
오, 이거, 이거 무슨 뭡니까 이게?
이게 이천오 년에 이 범죄가 드러난 여인인데, 연쇄살인마 하면은 이제 그 유명한 살인마 있죠.
음, 네. 네, 유영철 같은 사람들.
뭐 그런, 어, 그런 사람 유, 유명하잖아요.
어, 네.
이 엄여인도 유명해요.
아, 그래요?
네.
음, 몰랐습니다.
근데 몰랐죠. 저도 몰랐어요. <laughs> 유명한데 몰랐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이름이 여인이야?
아니요. 이, 사- 이 이름, 이름을 안 밝히고 엄여인이라고만 했었어요.
그 여자? 어,
근데 지금은 이름을 다 밝혔지.
어, 밝혔습니까? 예.
엄인숙 씨입니다.
아, 엄인숙.
예, 연쇄살인마고요.
예. 음,
십구 년 만에 이제 그 사진이 공개가 된 거고, 어, 사진이 공개됐을 당시에 사람, 공개되기 전에 이 엄여인을 만났던 뭐 프로파일러라든지 아니면 그때 당시 변호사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어, 꼭 탤런트 같다.
음, 네. 네. 음, 음. 예쁘다고?
부잣집 딸 같았다. 뭐 이런 얘기를 막 했어요.
어, 그냥 멀쩡한, 겉보수로 볼 땐 멀쩡했다는 거지?
예쁘다고.
예쁘고 멀쩡하고, 예.
어, 예, 탤런트 같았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무섭네. 어,
근데 어, 되게 좀 무서운 게 지금 보시면은 글에 여기 써있지만 보험금을 타내려고 어머니의 눈을 주사바늘로 찌르고, 네네.
그러게. 어, 친어머니? 어,
그리고 남편의 얼굴에 끓는 기름을 붓고 막 이런 잔혹한 범죄를 저질렀고요.
붙고, 아, 잔혹하네.
심지어 어, 세 명이 사망했습니다.
아, 세 명은 죽고, 다섯 명은 실명 및 불구.
예, 예, 실명된, 실명하거나 불구가 됐어요.
아, 네,
그러니까 엄청난 사건이죠, 사실.
네.
그리고 세 명이 사망했는데 되게 무서워요. 자, 아들도, 뭐 자녀들도 막 다.
아들도 죽였어요?
네, 네, 네. 남편들. 첫 번째 남편, 세 번째 남편인가? 첫 번째 남편 죽이고.
그럼 돈 때문에 결혼한 거야, 거의?
처음엔 그게 아니었어요.
그, 그 처음엔 그게 아니었어요?
처음엔 그게 아니었고요.
음,
요, 요번에 이제 엘지 유플러스하고, 예, 예.
아, 한 번 맞들리면은 쉽게 하나 봐요.
예, 그 엘지 유플러스에서 스튜디오 뭐 X랑 U랑 엠비씨에서 공동 제작한 다큐멘터리가 있대요.
어, 어, 음,
그녀가 죽였다. 어, 이 그녀들이 죽인 그런 사건들을 좀 이렇게 다큐멘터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어, 그런 방송을 제작을 했나 봐요, 영상을.
아, 음, 네, 네,
근데 그 제작의 첫 번째 이제 그 예고편에서 나온 거죠.
음,
예고 영상에 엄여인의 얼굴이 공개가 된 거지.
네,
네. 하여튼 그때 뭐 가곡, 가평계곡 살인사건은 알잖아요. 저희가 유명하니까.
네, 예,
뭐 인천 초등학생 살인사건, 제주 전남편 살인사건, 그 정도 알죠, 저희가.
어, 음, 음,
박초롱, 초롱, 빛나리, 양, 유괴 살인사건, 뭐 전현주, 이 분들이 다 나오나 봐요.
하, 음, 음,
근데 엄인숙 얼굴이 공개된 거는 뭐 처음이라고 해서, 야, 나 이, 이 여인은 도, 도대체 누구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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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봤죠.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여인. 공개된 이제 그 여인 얼굴이고요.
엄인숙 씨? 예,
네네. 원래 보험 설계사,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보험 설계사로 들어갔어요.
네, 음,
어, 그런데 이제 그 보험 설계사로 들어간 이후에 이제 남편하고 결혼했잖아요.
네,
이천 년부터 보험에 대해서 쫙 자기 전문 지식으로 아는 거야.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 본인 너무 잘 아는구나.
어, 너무 잘 아니까 보험을 어떻게 하면 타먹을 줄 아니까.
어,
그래서 이제 먼저 남편을 실험을 한 거지, 남편을.
완전 완전 죽인 거예요?
아니요, 죽이지 않고 거의 뭐 계속.
불고? 다치게?
예. 어, 이 되게 무서워요. 그래서 제가 봤는데 뭐 남편 정말 무섭게 했습니다.
아,
그때 엄여인이고요.
네,
남편 사망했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가사도우미 화상 입었죠.
어, 야, 어머니를 또 실명을 시켰어?
그리고 어머니 실명당했어요. 네, 오빠도, 오빠도 실명당했고요.
자기 친어머니를? 오빠도 실명?
남동생 화상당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대놓고 한 게 아니고 좀 교묘하게 했나 봐요?
어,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르게. 상대들이 모르게.
상대들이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네. 왜냐면 되게 온화한 성격이래요. 성격이 사람들이 볼 때도.
아,
그래서 의심하지 않아요. 전혀 의심하지 않았대. 엄여인이 뭘 한, 한다고 하면은, 어, 의심하지 않았고, 사고가 날 당시 단 둘만 있었어, 항상.
어, 항상.
단 둘이 있었을 때 사고를 일으킨 건데 아무도 의심하지 않는 거야. 그 사람이 경계하지 않는 상태에서 사고를 일으키는데,
아, 그러니까 노골적으로 범행을 저지른 게 아닌 거잖아.
네, 약을 먹여요, 처음에.
어,
약을 먹여서 환각 상태에 빠지거나 이 사람의 우울증 치료제 같은 걸 먹으면은 약간 혼미해진대.
아, 음, 네.
그때 틈을 타서 눈을 찔러.
아,
어, 눈을 찔러요.
어,
그리고 눈을 찔러서 눈 실명하면 이 사람이 안 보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완전 약해졌잖아.
예, 예, 어, 예.
기운을 잃어버렸잖아. 그럼 병원에 입원을 시켜. 그럼 병원에 입원하면 또 보험금 막 나오잖아요. 그럼 거기서 또 막 그 얼굴에 기름을 부어 막.
아, 심했다. 어떻게 그러냐?
예, 막 이렇게 한 거예요.
다 심했지만 자기 엄마한테도 그렇네.
엄마한테 그랬어.
어, 음.
엄마한테 장침 있잖아. 이, 이런 걸로 눈을 찔렀대.
<gasps> 진짜 심했다.
엄마한테 약 먹이고. 오빠도 불러가지고 오빠한테도 그 짓을 하고, 동생한테는, 남동생한테는 화상 입히고 불 지르고.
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와.
이게 보험금으로, 보험금으로 제일 많이 탈 수 있는 게 실명이래요.
그러니까 실명과 화상이 전문이네. 아, 그래요?
어, 실명이 제일 많이 나오고, 그리고 불, 불 났을 때.
어, 화상? 아휴,
그러니까 전 집이 불이 타면은, 그러니까 가사도우미네 집도 불 태워가지고 남편이 사망했어.
음,
그러니까 여기 보면 가사도우미 남편 사망했잖아요.
예.
가사 도우미네 집에 불을 질러가지고 남편이 사망한 거예요.
어. 왜, 그 가사도우미, 남편이 가사도우미하고 뭐 같이 있었어요?
아니, 가사 도우미의 남편이, 가사 도우미의 남편, 네, 가사 도우미의 남편도 사망시켰고, 그러니까 세 명이 죽었잖아요.
아, 가사, 가사도우미의 남편? 어. 근데 가사도우미 남편과 가사도우미가 죽었는데 그 보험금이 자기한테 들어가?
가사 도우미는 안 죽었지.
어, 화상 입었는데 이 보험금이 본인한테 가는 거 아니잖아. 근데 본인이 받을 수 있게 했나 보죠?
본인한테 가도록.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그냥 집에, 집에다 화- 이, 그걸 했으니까 그렇게 했나 봐요.
어.
그래가지고 첫 번째 남자도 죽였고, 두 번째 남자는 심지어 운동선수였어.
아, 건강한?
오, 건강한 운동선수였는데 밀어가지고 떨어뜨렸어.
어,
골절, 골절되고, 그러니까 그, <laughs> 나 진짜 황당하더라고.
황당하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아들은 사망했는데 그거는 사망으로 안 치더라고.
근데 딸하고 아들도 다 죽였네. 어,
그러니까 이건 다른 사고로 죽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엄, 엄여인 피해자 그때 처음 잡혔을 때 어, 이런 이런 거고요.
와, 어, 음.
과량 피해자들에게 약 투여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막 하는 거예요.
아, 무섭다. 사람이 제일 무섭네.
예. 사건 당일날 자기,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어떻게 하면은 형량이 줄어드는지 아니까 뭐라고 했냐면 내가 마약을 해서 이렇게 했다고.
어, 음, 했다? 어, 아,
근데 검사 아무리 해봐도 마약, <laughs> 마약 그게 안 나와.
안 나와? 어,
그래가지고 거짓말한 게 이제 들통이 났고요.
어.
이게 이제 두 번째 피해 당했을 때 모습이고, 이때, 아, 피해, 피해, 저질렀, 그러니까 잡혔을 때.
피해 당한 게 아니고, 어, 어, 잡혔을 때, 어,
예, 예, 잡혔을 때 사진이고, 체포됐을 때. 그리고 이거는 서울중앙지법, 지방법원이 이천오 년 시월 이십칠일 날 선고한 내용이에요.
음, 음,
근데 선고한 내용 읽기 전에 사고를 이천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일으킨 거거든요.
예,
근데 이게 이제 우울증 치료제를 남편에게 투약해서 그 다음에 남편을 뇌진탕, 나, 남편을 밀어가지고 뇌진탕에 걸리게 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이제 마음대로 한 거예요.
음, 음. 아, 무섭다, 무서워.
네. 그리고 이천 년, 이, 예, 이천이, 이천 년, 이천 년 구월 이렇게 다 했잖아요.
예,
이천 년 일월 십오일에 보면은 남편에게 우울증 치료제를 먹여가지고 배 부위를 칼로 찔러.
음. 와,
칼로 찌르면은 이제 자해했다고 남편이 죽으려고 한다고 그러면서 이제 장 파열 있죠.
어, 아,
복부 다 파열시켜가지고 이걸로 이제 그, 그 돈 받아.
돈, 돈, 돈 받아 또?
예, 돈 받았어요.
아,
그래서 이천이 년에는 뭐 장난 아니에요.
진짜, 진짜 심했다.
네, 네. 뭐 다발성 천공상 막 나오고 막 엄청나요. 그래서 보험금 얼마 탔냐면은 이억 팔천만 원.
아,
이억 팔천만 원 받자고 남편 계속 온몸에 다 병 들어가지고 네, 죽었어요.
그러니까. 아, 진짜 악질이네. 와,
죽고 그 다음에 오월부터 동거한 운동선수 출신 남자친구도 밀어서 넘어뜨렸어요.
음, 음,
그래서 골, 막 다 부러진 거지. 그래서 골절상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그것도 다 이제 돈 받고, 그리고 침핀으로 오른쪽 눈 찌르고, 어.
음, 음. 아,
화상 입히고 막 기름 부어가지고.
아, 심했다, 진짜. 어.
두 번째 남편도 사망했어요. 그 사망 보험금 탔고요.
아, 진짜, 진짜 너무 심했다. 어.
삼천팔백만 원 정도 탔고.
근데 아무도 의심하지 않은 거야?
음, 음. 그리고 엄마는 우울증 치료제가 섞인 석류 주스를 먹였어.
와. 어,
그리고 오른쪽 눈에 오백 씨씨의 주사기 바늘로 찔러, 찔러가지고 백내장상을 해가지고 실명하게 하고, 오빠도 술 한잔 하면, 하자고 불러내가지고 술 먹이고 난 다음에 염산을 부었어, 눈에.
어, 음, 어. 염산을 부었어?
예, 눈에 염산 붓고.
어,
어, 엄청 장난, 이천오 년까지 그런 사, 그런 걸 저질렀고, 막 아들이 좀 위험한 상태가 돼가지고 뭐 병원에 이제 입원을 했어요, 아들이.
와, 진짜 너무 심했다. 음, 음, 음,
근데 병원 환자가 되게 이 사람은 좀 기분 나쁘게 했나 봐, 이 여자를, 엄여인을.
음, 음.
그래서 그, 그 남자 있잖아요.
어,
입원 중인 남자한테 장난 아니었어.
죽였어?
죽인 건 아닌데 거의 죽기까지 했던 것 같아요. 그 환자 신용카드 뽑아가지고 구백만 원 막 하고, 그 여자 눈 찔러가지고 상해를 가하고 막 장난 아니었어요.
어, 어. 그러면 이게 그때부터는 이제 보험을 노린 게 아니네.
어, 자기한테 이제, 예.
어, 보험도 보험이지만 이제 그때부터는 막 이렇게 상해하고 막 그런 게 아예 그냥 막 일상이 돼버린 거네, 진짜.
네, 일상화돼 있었어요. 그리고 이 여자가 여기, 예, 사이코패스인데, 사이코패스 그때 이제 그 뉴를 했어요.
완전 사이코패스네, 진짜. 어, 네,
그 유영철. 유영철이 삼십칠 퍼센트인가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수가 있어.
네.
근데 사이코패스 진단 결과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어, 엄인숙이.
음. 아, 진짜?
네, 네. 이게 왜, 왜냐면 유영철이 삼십칠 점이고 강호순이 삼십팔 점이래요.
와, 어,
근데 엄인숙이 사십 점.
와.
사이코패스. 장난 아니죠. 하여튼 그랬습니다.
근데 아무도 몰랐다는 거 아니야, 겉으로는.
겉으로 몰랐죠.
오랫동안.
동생, 동생이 신고했대요.
그래서 티가 안 나는 거지. 동생이?
동생이, 왜냐면 자기도 화상을 입었잖아, 입었잖아요.
이상해갖고? 어,
근데 자꾸 누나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고 병들고 막 불구가 된다고 조사 좀 해달라고 그랬다는 거지.
음. 야, 그럼 진짜 교묘하게 한 거네. 진짜 무섭다.
음, 무섭게 한 거죠. 이십구 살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십구 살. 그리고 마약 때문에 한 게 아니고, 처음에 마약 때문에 막 했다 그랬잖아요.
음. 그냥 맨정신한 거 아니야.
자기 형량 낮추려고.
음.
근데 사치와 향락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
아,
자기 그냥 잘 살고 싶어가지고.
정말 오늘 끔찍한 이슈를 또 어구자님이 아, 또 소개해 주셨습니다. 좀 밝은 얘기 했으면 좋겠는데 자꾸 끔찍한 얘기만 하니까 마음이 어렵네요.
어, 너무 놀랐어요? 아, 끔, 에, 끔찍했습니까? 마음이 어려웠습니까? 아, 이런, 이런 사건들이 있더라고요.
네, 하여간 음, 오늘 근데 왜 하필이면 오늘 한 거예요? 오늘 얼굴이 공개됐어요?
아니요.
그러면
이십구 일이요.
아, 그저께?
네.
얼마 안 됐네.
뉴스가 어제 나왔어요.
어, 얼마 안 된 이슈네요. 예, 이게 오늘 어국장님을 사로잡은 이슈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정희의 어따 차였습니다.
이런 여자 있으니 조심하라는 거였어.